너무나도 놀라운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과연 이게 가능할까요? 명장님들과 장시간 회의를 통해 얻은 결과 도전해봅시다 였어요. 아주 귀여운 강아지가 해놓은 형이상학적인 멋진 작품을 보세요. 상부에서 촬영한 왼쪽과 오른쪽 운동화를 비교해보면 어느 정도로 손상이 심한지 확실히 보이시죠? 귀여운 강쥐를 혼낼 수도 없고. 이 샤넬 운동화의 소유주이신 고객님은 여러 수선 회사에 의뢰를 하셨는데 모든 곳에서 복원이 불가능하다는 판정을 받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저희 명품수선닷컴을 찾아주셨어요. 오랜 시간과 정교한 기능, 그리고 열정과 땀방울의 결실이 어떤 결과물을 탄생시켰을까요? 짜자잔! 여러분, 어떻게 보이시나요? 사십 년 이상 명품을 제작하고 수선한 명장들의 세계 최고 기능의 결실. 저희 명품수선닷컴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기술과 기능을 보유하고 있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하고 아름다운 명품을 명품수선닷컴에 안심하고 맡기실 수 있겠죠? 다음 편의 놀라운 영상도 만관부.